반갑습니다. 용자입니다. 오늘은 꼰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꼰대가 무슨 뜻이냐? 자, 사전적 의미. 제가 생각하는 꼰대의 기준은 내 생각을 원치 않는 사람에게 주입시키려는 거예요. 인간은 인간마다 다 생각이 달라요. 그리고 그 다른 생각들을 어느 정도 타협하기 위해 룰이라는 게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하늘은 파랗다, 풀은 초록색이다, 기린은 목이 길다. 세상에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 근데 이거를 꼭 자기만 아는 것처럼 말하는 애들이 있어. 저도 근처에 그런 사람들이 좀 있었는데 피곤해가지고 전 못 지내겠더라고요. 누가 모르겠어요. 자기만 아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막 훈수를 두면서 막 사람한테 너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자기 생각을 막 주입을 시켜. 그러면 듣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진짜 이거 이런 개꼰대색 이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인간관계를 악화시키는 행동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제가 화나 보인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세상에 불만을 가졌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세상은 잔혹하다. 잔혹하기 때문에 아름답다. 이게 그냥 제 머릿속에 그냥 있는 전부예요. 저는 세상이 자율경쟁체제, 그냥 내가 노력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뭔가 된다. 이게 제 생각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그냥 내린 결정이고 이거에 대해서 누가 그게 아니다, 너는 잘못 생각했다 막 뭐라고 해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난 내가 이렇게 살겠다는데, 물론 이렇게 사는 걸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거나 범죄를 저지른다면 그거는 문제가 되겠지만, 꼰대들은 남들에게 이러면 안 된다, 저러지 마라, 이거는 나쁘다 하는데 그거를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어. 누군가에게 꼰대질을 하려면 적어도 이 사람의 삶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알려주던가 아니면 돈이라도 주던가, 그냥 자기 생각을 남한테 주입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주입시켜서 뭐 하게요 도대체? 내가 당신의 클론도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명절날에 맨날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잔소리 메뉴판. 너 대학은 어떻게 했냐, 시집은 언제 가냐, 취직은 언제 하냐. 자, 궁금한 것도 많아요. 문제는 뭐냐면 이게 궁금해서 걱정돼서 너를 위해서 하는 소리라는 건데 아니에요. 그 사람이 밖에서 자기들이 받던 취급을 자기보다 어리거나 만만한 사람들한테 하는 거죠. 저는 대학교를 늦게 갔어요. 그리고 군대를 좀 늦게 갔다 왔고요. 대학교 가기 전까지 넌 인생 앞으로 어떡하려고 하냐, 너를 위해서 그런다부터 막 잔소리가 시작돼요. 앞으로 무슨 소리 할지 레파토리까지 뻔히 보여요. 결국에는 대학을 갔어요. 군대도 갔다 왔어요. 좋은 데 갔다 왔어요. 저 남들이 얘기하면 우와 할 만한 부대 갔다 왔어요. 그때부터 그 어른분이 말을 안 걸더라고요. 인사만 하고 지나가요. 좀 물어봐 주지. 너 대학 어디 갔냐부터 앞으로 어떻게 살 거냐, 맨날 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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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갔다 왔냐 좀 물어봐 줬으면 좋겠는데 아무것도 안 물어봐. 아, 좀 물어보지. 너를 위해서 하는 소리다는 너를 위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나의 감정을 쏟기 위한 행위지. 그럼 이게 어른이 아니라 꼰대인 거죠. 근데 요즘 젊은 애들도 그래. 젊은 애들이 아 꼰대 극혐 그러잖아요. 근데 얘들이 나이 먹으면서 아 요즘 애들은 이러고 있더라니까. 띠껍게 생각할 거 없잖아요. 그냥 나랑 성격 다르면 다른 거예요. 인정을 해주던가 그 사람을 안 보던가 하면 돼요. 근데 자꾸 자기 생각을 주입을 시키려고 그러면 고문이에요, 고문. 혹시나 누군가를 위해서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멈춰주세요. 오지랖입니다. 물론 오지랖에 대해서도 제가 얘기를 할 건데 꼰대 유형하고 오지랖 유형을 섞을까 했다가 약간은 나눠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제 지인의 지인 중에서도 한 명 있었어요. 여자친구가 생겼다 그러면 그 여자친구 뭐 어디서 만났냐 뭐냐 물어보면서 어떻게든 막 캐내요. 뭐냐면 이 여자친구를 정상적인 루트로 만난 게 아니라는 그 증거를 찾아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계속 볼 때마다 훈수를 그렇게 뒀대요. 나중에 이제 친구가 싫은 티를 냈나 봐요. 그랬더니 자기 SNS에다 그렇게 적더라고요. 자기는 호의를 베풀어가지고 좋게 얘기를 했는데 그 호의를 받아들이지 못한다, 고깝게 받아들인다, 이런 식으로 SNS에 글을 썼대요. 와, 저거 진짜 저렇게 생각한다고? 혹시라도 이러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멈추세요. 졸라 듣기 싫어요. 나는 내가 맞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아요. 세상에 진짜 딱 맞다, 이거는 100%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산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1 더하기 1은 2다, 2 더하기 2는 4다. 이것도 10 나누기 3은 3.3333333 끝까지 가죠. 정확하지 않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산수도 아닌 우리의 삶 안에서 다 다른 가치관이 있는데 왜 남의 가치관에 대해서 자기 가치관을 주입시키세요? 그 주입시키고 있는 본인의 인생 만족하십니까? 만족하고 있다면 본인 혼자 만족하고 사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대체적으로 자존감이 없고 남 위에 있고 싶어하는 심리가 있어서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꼰대질을 하면서 확인을 하는 거죠. 내가 이 사람보다 위에 있다. 얘는 내가 이렇게 말해도 나한테 반박을 못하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로 묘한 승리감을 얻으려고 그러고 자존감을 채우려고 하는 거죠. 학교에서도 이런 선배들 많았어요. 이런 선배들 유형에 대해서는 제가 또 따로 얘기를 할 거지만, 복학생 하나가 거하게 취해서 애들한테 막 훈수 두고 있으면 분위기 완전 싸해지죠. 옳은 말을 할 거예요. 빨간불에 건너면 안 된다, 길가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된다 등등등등. 당연하지만 자기도 못 지키고 있는 말들을 할 거예요. 이런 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주위에 남을 사람 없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비슷한 꼰대들끼리 놀 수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꼭 꼰대질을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시면 상대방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을 때 한번 해보세요. 네가 하라는 대로 해서 안 되면 책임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인생. 그렇게 할 거 아니면 하지 맙시다. 이 영상을 내가 찍으면서 막 흥분을 했는데 이런 사람들이 주위에 좀 있었어요. 진짜 너무 듣기 싫고 짜증이 났거든. 그래가지고 제가 그랬나봐요. 모든 게 불편한 남자 용재환으로 바꿔야 되나봐. 자, 그럼 용재환이었습니다. <laughs> 그래.